너무 급했음. 음, 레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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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당첨.
가자.
어, 줄이 많이 길어가지고 에이티엠기를 뽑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이렇게 bus to city 맞춰서 가면 됩니다. Let's go. 계속 가다 보면 이렇게 또 이제 택시 태워주신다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bus to city 맞춰서 let's go. 여기 이제 한국어로 번역한 다음에 이제 티켓을 해가지고 이제 일반권 두 개 사시면 됩니다. 반값은 미성년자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서 나와가지고 오 번 터미널 팔 칠 육 오 오 번 터미널. 어우, 진짜 기네. 오 번 출구. 생각보다 크네요. 버스를 타고. 캐리어 보관주의. 떨어질 수 있어. 음흠. 첫째 날. <clears throat> 어우, 냄새. 여기는 확실히 어, 코를 찌르는데.
어, 그러게.
오토바이가 많습니다. 대만에는 대만에 있는 패밀리. 그리고 신호등 너무 귀엽네요. <laughs> So cute girl, cute girl. <laughs> 발 마사지 주는가 보네. 확실히 오토바이가 많습니다. <laughs> 키티에서 한 컷. 그냥 확실히 오토바이도 많고 완전히 막 <laughs> 그 아종면선의 곱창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완전 조그만 폐대시간 같다.
Let's go. 아종면선 가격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요리를 해가지고 주는 컵에다가 사이즈별로 주는 그런 케이스네요. 어, 이 곱창국수.
네.
어, 곱창국수는 그러니까 일반 국수 같은 근데 손바닥 크기네요.
작은 거. 네.
작은 거.
네.
작은 거는 육십에? 육십이 위안?
어.
스몰 사이즈. 아, 오픈 시간이 이제 여덟 시 반에 오픈해가지고 열 시 반까지 하네요. 와, 주말엔 더 오래 합니다. 어, 어허, let's go. 먹룸. 어때?
약간
음흠. 맛있을 때 나오는 표정이 아닌데. 타코야키 국수 만든 느낌인데? 재료가 딱 그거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해물?
소스도 있어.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아침 시간부터. 어때?
버려도 돼?
이렇게 좀 걷다 보면 이런 등, 오, 물이 나오네. 오, 어, 이렇게. 오, lucky girl. 뭐 있나요? 오, 뽑았네. 또 돈을 뽑았습니다. 또 이거를 또 하나 뽑아서
나 대만이랑 운이 좋은 듯? 십사 번?
십사 번으로 갑시다. 십사 번. 약간 행운, 행운을 아는 그런 건가 보다.
아, 네, 그건가 보다.
운세 같은 느낌으로.
오, Greatest Luck.
우와, 그거 어떻게 알았지?
아, 한 장만 가지고 가는 거구나.
어, 맛있어 보입니다.
귀여운 스티커도 있어.
역시 타이완 number one. <laughs> 우와, 뜨거운 물 같지만 지금 그냥 효과네요. 흑당 버블티 콜리지 타이페이 main station입니다. 낮에 보니까 되게 웅장하고 크네. 여기
응.
테무 아니? 응. 자기의 등급. 타이베이 여기 들어오면 이제 post office가 있습니다. 여기 남일문, 남일문 앞에서 이제 열 시 오십 분에 투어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비가 안 온다는데 이렇게 높은 산에서 이렇게 기후변화 생기면 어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 여행의 필수품은 뭐다? 우산이죠. 바로 우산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여기 우측에 한번 볼게요.
아, 여기가 예류지질공원 ticket office예요. 여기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이렇게 다시 가겠습니다. 이렇게 입구를 지나서 쭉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왼쪽에 표지판도 있고요. 어허. 지질공원. Let's go. 엥? <laughs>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정면 보이는 곳이 바로 일 구역입니다. 일 구역. 일 구역. 우리 요 아래 동네가, 요 아래 동네가 바로 버섯바위촌. 이 동네에서는 카메라만 들이대면 예술이에요.
촛대바위. 와우. 어. 와, 귀여운 공주. 귀여운 공주? <laughs> 이렇게 보면은 이제 경비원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이제 여기 빨간 줄이 쳐져 있습니다. 이 선은 이제 넘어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야, 와, 멋있다. 망고 주스, 그리고 여기가
식당 버블티.
식당 버블티 먹어볼게요.
응?
지 스펀 가는 길에. 어, 꽃 이쁘다. 음흠. 여기에 이렇게 생겼네요. 가정 건강 금전 뭐 적혀있지?
건강하세요.
준비. 네, 하나, 둘, 셋, 로세요, 로레.
여보 뭐 먹어? 이거 뭐야?
닭날개 볶음밥.
어, 먹어봐봐.
냠냠.
<laughs>
음! 음.
오, 안 흘리게 잘 먹어야겠다.
음.
땅콩 아이스크림. 음, 음, 음. 땅콩이 많이 들어있는 고소한 느낌이야. 음, 맛있다. 아, 기차가 또 온다고? 휘슬을 불면서 또 다 비키라고 하네. 근데 좀 위험하다, 할머니랑은. 손 들어주세요.
오, 조심. 폭포 가는 길. 어, 이렇게. 오, 흔들다리. 야, 이, 이 무서운데? 아, 했으면 죄송. 야, 나무 <laughs> 묶어놓은 거. <laughs> Funny. 야, 이거 좀 무서운데요? 와, 많이 흔들리는데? 오, 오, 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위험해요. 아,
주세요.
음, 쓰다듬는 돈을 많이 벌어준다는 그 소즈, 음, 한국의 해태 같은
아,
그런 전설의 동물이라 합니다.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폭포가 있습니다. 이 대만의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합니다.
와, 너무 빨라.
오, 어, 여기가 지우펀. 오, 숨 참아야 되는 시작이다. 오, 웃으세요. 여행 왔잖아요. 진빈 베이커리를 지나서 바로 골목길로 가봅시다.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오면은 풍등이 달려있는 거리가 슝 나옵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 불이 들어온다네요. 어, 이렇게 홍등 거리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빨간 색깔 깃발이 보입니다. 우, 언덕이 좀 높네요. 오, on air 촬영지라고 또 나와있네. 이렇게 빨간 색깔 깃발 따라서 오른쪽으로 튼다고 했어요. 오른쪽으로 튼 다음 삼분의 이만큼 가봅시다.
야, 근데 어디? 야, 아, 여기 말하는 건가 보다.
저기 오른쪽으로 삼분의 이.
사람들 진짜 많네. 유명한
가방 없어 보이니까.
<laughs> 유명한 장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 아, 여기, 여기 카페로 들어가면은 이제 포토존이 있다고 합니다. 포토존을 저기 갈게요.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가방 줘.
那个一定更漂亮啊！我这个比起来，对啊，可里面很漂亮吧？里面很漂亮。
아, 아. <laughs> 와, 다다다 걸. 러닝맨이야? 라오허제, 라오헤 Street Night Market. 와, 진짜 붐비네. 근데 이것도 쓰레기 잘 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네요. 식당, 식빵이 유명한 미쉐린 마크까지. 식빵 이렇게 팔고 있어요. 냠냠. 어때? 맛있어? 안에 뭐가 들었어?
만두 같아.
어허. 그렇게 느낌이네.
응, 여보 먹어봐.
음.
어?
고구마. 볼. 이게 그 대만 핫도그.
돌아오면서 먹을까, 이거는?
그래. 고구마 볼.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룸.
음. 음.
맛있어?
약간, 음, 고구마깡 맛있는 맛.
어, 그렇네.
맛.
이렇게 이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넣으면 이제 상품을 주는 것 같네요. 와, 엄청 큰 과일.
먹을래?
<laughs> 수박이 엄청 크네.
오, 리얼 참화류 오리지널.
완전 코팅, 진짜 설탕 코팅 너무 많이 한 거.
먹어볼래?
No.
하, 이제 숙소로 가봅시다. 여기서 이제 저희는 이미 이제 세븐일레븐에서 충전을 해왔기 때문에 바로 탈 수가 있습니다. 대만의 지하철역 어, 시먼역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이제 또 이 가이드가 추천해준 양주집에 찾아왔습니다. 이름이 이제 오십팔 퍼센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평소에 뭐 금호고량주랑 카발란을 드셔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위스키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이쪽은 처음이어가지고.
네네. 네, 그러면 제가 위스키 먼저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짜잔.